5선승이에요, 이제부터. 5선승. 자, 5승, 5승. 5승 하는 사람이 결승에 진출합니다. 자, 1피 쪽에 저 빨간캔 대 LSK고, 저쪽에는 루가타 대 뱀파이어 우승 후보죠. 자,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루멘 선수가, 루멘입니다. 자, 루가식, 룩, 그리고 뱀파이어 선수 바이스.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바로 잡기. 내 기술인데, 내 기술을 흡수했네요. 자, LSK 가일, 빨간캐 가일, 가일. 자, 시험의 승부. 자, 바이스는 지금 안정적으로 짜기 하고 있죠? 자, 가일 대 가일 싸움은 누가 잘 보고 잘 쏘느냐. 자, 뱀파이어 1라운드 가져갑니다. 자, 루가 파이팅. 자, LSK 2P 가일. 1P 빨간색 가일. 초록, 뭐야, 가일, 뭐야, 저 무슨 색깔이야, 이거. 진한색. 오리지널 색깔입니다. 빨간 캔이. 에너지가 지금 가일 대 가일은 비슷해요. 자, 루가. 같이 맞았네. 자, 위기에 물리고 있는 빨간 캔. 장풍을 앞, 야, 역전했어요, 에너지. 자, 역전 메타싸움. 뭐야. LSK가 이기는데, LSK. 와, LSK 1라운드 가져갑니다. 와. 자, 시간이 없어요, 지금 룰. 18초. 자, 여기서 이기는 사람 결승전이기 때문에, 이거, 뭐야, 도박을 해야 돼요, 룰. 1대0으로 뱀파이어 선수. 지금 LSK님이 에너지를 많이 앞서기 때문에, 가일 대 가일에서 저 정도 뒤집는 거는 정말 불가능합니다. 엄청 힘든 일이에요. 자, 뱀파이어 W. 싸대기 때리고 뒤로 도망갔어요. 저거 맞으면 굉장히 기분 나쁜데. 자, 위기에 물리고 있는 빨간 캔. 환상님이 이기고 올라간, 1대0으로 LSK님이 앞서가고 있습니다.
아. 자, 빨간캔 바이슨 끊었습니다. 코너에 몰리고 있는 루가. 자, 여기서 한 방을 노려야 돼요, 루는. 역잡기 바이슨 좋았어요. 4, 5, 아, 한 대 더 때리고 더블 들어갔으면. 자, 위기에 몰리고 있는, 코너에 몰리고 있는 바이슨. 자, 쏘고. 루멘, 루멘. 아, 루멘이 낸다. 루가. 아, 루가 한 라운드 많이 합니다. 대박이었어요, 루겐. 자, 아, 반달. 아, 반달. 왜 바이슨 충전이 안 된 상태에서 반달했는지, 반달했네. 자, 한 라운드 많이 하고 있는 빨간캔. 빨간캔 바이슨. 자. 역잡기 저 내 기술인데. 자, 고도의 심리전 싸움. 자, 바이슨이, 가일이 많이 몰려있기 때문에 같이 맞아도 되게 불리한 상황이에요. 아, 바이슨. 아, 와, 아쉽다. 자, 위기에 몰려있는 가일인데, 여기서는 사실 바이슨이 굉장히 답답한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바이슨이 가일 한 대 때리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자, 멘탈 싸움 시간을 벌리고 있는 빨간캔 바이슨. 자, 아, 이게 LSK가 자폭을 쐈는데, 다 자폭이 안 나가고 콘솔이 나간 거예요. 자, 루멘이 된다. 자, 루가 신중하게 심리전 싸움하고 있는. 자, 루가스는 여기서 무조건 이기고 동료를 맞춰야 돼요. 자, 빨간칸하고 LSK 1승 1대1입니다. 자, 35초 남았고. 바로 잡아버리네. 자, 이게, 가일이, 뱀파이어, 2대0. 지금, 와, 아, 자, 아, 별.
자, 바이슨 구석에 몰려있는 가일, 점프를 너무 빨리 했어요. 역잡기. 공중저 집어던지기. 와, 와, 이거, 와, 역잡기. 야, 와. 2대1로 지금 LSK 가일님이 앞서고 있고, 자, 빨간캔 다시 바이슨을 선택했습니다. 아. 자, 로간 화이팅! 자, W. 하나라운드 많이 하고 있는 빨간캔 바이슨. 점프 맞았어요, 바이슨. 경태 바이슨. 뱀파이어 바이슨이. 역잡기 가일. 역잡기 잘하네, 가일. 실수했어요. 아, 가일. 와, 잡았네. 이거 잘 잡네. 자, 뱀파이어, 아, 로간 한 라운드 많이 합니다. 와. 자, 더블, 2대2 동률. LSK 대 빨간게 2대2. 자, 여기서 바이슨이 점프하다가 넘어지면 끝나는 거고, 류 입장에서는 잘못 쏘다가 바이슨 큰 발이랑 같이 맞으면은 끝나는 거예요. 아, 와, 뱀파이어 또 1승을 챙겨갑니다.
자, 뱀파이어님이 3대0으로 앞서가고 있고, 지금 빨간킨드 LSK 2승 2패. 자, LSK님이 또 뭘 꺼낼 것인가? 룰인가, 가일인가? 뭘 꺼낼까요? 아, 룰을 선택했네요. LSK님 류도 상당한 고수죠? 자, 안전하게, 안전하게 경기에 임하고 있는 뱀파이어 바이슨. 아, 현재 류가 장풍을 계속 쓰고 있는데, 바이슨이 점프해서 계속 피하면 존나 짜증나요. 자, 장풍으로 바이슨 압박하고 있는 류. 자, 이번에는 많이 할 수 있을 것인지. 자, 끝냈어요, 찬스! 자, 그죠. 같이 맞아도 류가, 센스, 류. 자, 대용이란다. 류맹. 아, 류맹이란다. 류가시 한 라운드 많이 합니다. 바이슨 역잡기. 자, 시간이 쫓기고 있는 LSK, LSK 우리겐 들어갔어요. 와, 시간이, 와, 연속 잡기, LSK 류. 자, 그렇죠. 지금 류가 견제를, 뭐야. 장풍을 잘 쓰고 있고, 그죠. 잘하고 있어요, 지금. 그쵸. 장풍으로 계속 견제하고, 자, 에너지가 그래도 아직까지는, 우리 받았어요. 자, 한 라운드 많이 할 것인가? 루카씨 좀 4패로 몰리고 있는데, 4패란다. 1대1이네요. 자, 오르겐. LSK 오르겐. 스페스 맞았어요. 역잡기. 아직 몰라요, 이거. LSK님이 도망갔어요. 그렇죠. 도망가서 해서 짜게 해야 돼요. 3대2로 LSK님이 앞서가고 있습니다. 자, 루가, 하나, 짜게, 짜게.
같이 맞기. 아, 이게 류 입장에서는 어쩔 수 없이 같이 끝날라고 하는 거예요. 어차피 잘한 거죠, 우리가. 왜냐면, 그거 안 하면 지거든. 자, 빨간게 다시 바이슨 끌었습니다. 야, 그 짝수를 틀렸네. 뱀파이어. 아, 루가시, 와, 루가시 한 경기 만회합니다. 3대1로 지금 뱀파이어가 앞서가고 있고, 이쪽에는 LSK가 3대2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자, 빨간 캔 바이슨, LSK 류. 아, 볼 돌았어요. 끝났네요, 그냥. 아, 이게 한 라운드 져가지고 그냥 끝났네. 에너지가 생각보다 많이 달았어요. 자, 뱀파이어 다시 바이슨 끝냈습니다. 그렇죠. 구석에 몰렸을 땐 튕기는 게 제일 좋죠. 자, 여기서 지금 빨간 캔 바이슨 에너지가 살짝 앞서가고 있고, 아, 뱀파이어가 라운드 많이, 아, 3대3. 자, LSK 빨간 캔 3대3입니다. 5승 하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결승전 가는 거예요. 아, 자, 루멘 있어. 루가. 아, 이거 짝발 내미는 순간에 W가 들어오네. 그러니까 구석에서 물렸을 때는요, 짝발을 조심해야 돼요. 이게 짝발 누르면은 W가 바로 들어오더라고요. 저도 많이 당했거든요. 자, LSK 다시. 자, 4대1로 뱀파이어가 앞서가고 있습니다. LSK 다시 가야 그랬네요.
자, 구석에서 압박하고 있는 뱀파이어 바이슨. 그래서, 아, 또 짝발을 누르다가, 이게, 가까이서 짝발을 누르다가 W 많이 맞아요. 아, 뒤에 넘어오면 안 돼, 일라마. 자, 마지막 코너에 몰려오고 있는 류갓 류. 류갓이, 지금, 류갓하고 뱀파이어는 둘 다 우승 후보예요, 지금. 물론 저쪽도 우승 후보긴 하지만, LSK 잡기. 아, 바이스 넘어졌어. 아, 4대3. 4대3으로 LSK님이 앞서가고 있습니다. 자, LSK님이, 자, 8초, 7초, 6초, 짜게, 짜게. 오케이! 아, 홀란드 많이 하는 류가, 류. 자, 빨간색 다시 바이슨 끝냈습니다. 아, 와. 자, 4대2. 류가씨 1승 많이 했어요. 4대2. 아, 바이슨이 지금, 아, 이게 안 잡혔네. 주먹을, 와. 자, 아, 이 뱀파이어가, 야, 싹 들고 있어요. 어? 대박인데, 이거? 아, 뒤로 도망갔어야 되는데, 바이슨이 앞으로 도망갔네요. 자, 코너에 몰려있는 빨간 캔 바이슨. 아, 와, 그거를, 야. 아, 봐달라는데, 절대 봐줄 사람이 아니죠.
뱀파이어 싹같이 의외로 하는데요. 아, 실수했어요. 가일 실수했어요, 콤보. 아, 가일, 야, 콤보 실수했어요. 아, 자, 화이팅! 아, LSK 결승 진출. 자, LSK님이 4대3으로, 5대4, 5대3으로 결승 진출했습니다. 자, 빨간 캔 3, 4위전 떨어졌어요. 자, 뱀파이어님이 지금 싹카드를 골랐는데, 야, 의외로 한 라운드 가져갔어요. 그래서 루가시, 이거 이기면 또 흐름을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야, 이게, 야, 어! 야! 아, 한 라운드 많이 합니다. 이거 이기면 몰라요, 또. 루가스는 지면 탈락이기 때문에, 침착하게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이거 사실 뱀파이어 사카타한테 진다는 건 말이 안 되죠. 아, 같이 맞게. 야, 이거 같이 막으면은 누가 손해인데. 자, 압박하고 있는 뱀파이어 사카. 아, 뱀파이어 때가 사카트 하는 거 처음인데. 자, 침착하게 아직 몰라요, 이거. 물론 한 방 있기 때문에. 아, 구석에 몰리고 있는 루가. 마지막 찬스. 와! 와! 아, 와! 야, 루가! 야, 죽다 살아났어, 죽다 살아났어. 야, 4대3! 자, 4대3으로 아직까지 뱀파이어님이 앞서가고 있는데, 이거 지금 흐름을 가져올 수 있어요. 야, 루가 죽다 살아났습니다. 야, 자, 4대3. 할 수 없이 뱀파이어가 다시 바이슨을 끌었네요. 여기서 루가 이기면 진짜 몰라요. 자, 침착하게. 자, 바이슨 입장에서는 자폭 피하다가 넘어지면 안 되는 거고, 류 입장에서는 자폭 치다가 바이슨 바이랑 같이 맞으면 안 돼요. 자, 서로 침착하게 경기에 임하고 있는데, 자, 누가 멘탈이 더 강할지. 아, 이거 같이 맞으면, 루가 짜증나는 상황이에요, 예.
자, 둘이 프리게임을 제일 많이 했기 때문에, 이게 같이 맞으면, 누가 에너지가 더 많이 달아요. 자, 구석에 물렸습니다. 자, 찬스. 자, 아, 예, 같이 맞았네. 어떻게 하나, 도망갔어요. 잘 도망갔어요. 자, 남은 시간 17초. 자, 누가 이길 것인지. 지금 누가 조금 에너지 앞서가고 있는데, 저 바이슨 급하죠, 이제. 자, 류는, 그렇죠, 이겼어요. 아, 이야, 류가! 아, 이게, 바이슨한테 짜게 해야 돼요, 짜게. 아, 옆잡기. 저것도 내 기술인데. 아, 구석에, 잘 빠져나왔어요, 누가. 자, 혼심을 다해 플레이하고 있는 류가. 아, 이게 같이 가. 예. 절대 바이슨은 절대 사이코 안 합니다. 이기기 때문에 절대로 사이코 하지 않고, 그 발차기를 견제하는 거예요, 지금. 맞아주고 잡혔으면 바로 머리 밟기. 자, 누가, 오, 동기, 아! 자포, 아, 장풍을 왜 썼나요? 아, 자, 내가 화이팅. 아, 이게, 아무것도 안 했는데 에너지가 벌써 저렇게 많이 달았어. 아, 실수, 실수, 실수. 아, 뱀파이어님의 5대3으로 결승 진출. 결승 진출. 자, 3, 4위전 하고.
경태야, 3, 4위전 바로 가자.